특별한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사람들은 더 있는데요. 바로 직장을 따라 단체로 이주해야 하는 직원들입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경기도 공공기관 노조 총연맹 김종우의장 연결해서 잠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현재 경기 남부에 거주하는 직원들이 많을 텐데요. 막상 이주하려고 하면 어려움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뭐 도지사는 출퇴근 지원을 안 하겠다고 선언을 한 상태고, 그리고 뭐 괴롭혀서 이주를 하, 만, 하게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 실제로는 이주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나 이게 실제로 뭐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 상황이라고 하면 참 애로사항이 많죠. 특히 요즘같이 이제 전세도 구하기 힘든 상황이고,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추가 대출을 받기도 힘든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주하게 되면 채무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그리고 지금 같은 전세난에 어떻게 집을 구할지 이런 고민이 많은 상황이죠.
예, 자녀를 둔 직원들은 걱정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애기들 생각하면 우리가 다 뭐 그냥 직장인이기도 하지만 또 집에서는 엄마이기도 하고 아빠이기도 한데, 또 이 애들 생각하면 어린이집을 사실상 못 구할 것 같거든요. 올라가게 되면. 그리고 또 애들은 또 이제 그 전학 가게 되면 또 마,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을 것이고, 또 뭐 수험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실상 뭐 전학은 못 가지요. 그래서 가정생활이 큰 혼란에 빠지고 사실상 뭐 가정이 가정생활 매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예, 여성 직원의 경우도 걱정이 크겠는데요. 이직이나 퇴직을 하겠다는 직원도 있다면서요.
예, 요즘 많은 부부들이 맞벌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회사가 생활권에서 멀어지면 사실상 뭐 여직원들은 퇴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뭐 강제퇴직이나 마찬가지죠. 우리 사회는 지금 육아나 출산 문제 때문에 경력 단절력, 경단녀를 사회적 문제로 이제 받아들이고 여러 방면의 지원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이주해라고 하면 참 이 경단녀를 양산시키는 사회 문제를 확대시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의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일국 기자 몇 가지만 더 짚어보죠.
예.
어, 보통 공공기관은 평생 직장이라는 인식이 있는데 퇴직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있다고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경기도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경기연구원 내 노조가 내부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한 내용도 있는데요. 어, 퇴직이나 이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그다음에 장거리라도 출퇴근을 하겠다가 삼십일 퍼센트, 가족과 떨어져서 본인만 이주하겠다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생각보다 이직이나 퇴직을 생각하신 분들이 많아서 자칫 연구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그런 걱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고용 문제는 대책을 마련하고 사업을 추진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진짜 문제는 기관 이전이 균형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느냐 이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나마도 이게 쉽지 않아서 문제인데요. 공공기관은 저마다 기능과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전하기 전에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미 이전지가 확정된 공공기관들의 이전 지역을 제가 한번 직접 가봤습니다. 보시는 곳은 동두천시 상패동 일자리재단 이전 예정부지입니다. 경기도와 일자리재단은 이백억 원을 들여서 이곳에 건물을 짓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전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동두천 시내에서도 떨어진 곳이고 버스 노선은 단 두 개, 그나마 하루에 일곱 번밖에 운행하지 않습니다. 상담이나 교육, 각종 민원이 많은 일자리 재단이 들어서기에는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직접 방문해서도 그 상담을 받고 또 교육하는 것도 있습니다. 교육을 하러 오는데 교통이 이렇게 불편한데 그분들이 원활하게 교육을 받아서 또는 중장년은 재교육을 받아서 취업을 하는데 원활할까요?
더 큰 문제는 이곳이 미군이 쓰던 땅이라는 것입니다. 오십여 년 동안 캠프 님블이라고 불리던 미군 수송대가 있던 장소인데요. 지난 이천칠 년 반환 이후 환경 문제가 불거져서 한 차례 정화 작업을 하긴 했지만 건축 과정에 오염물질이 또 발견될 위험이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 정화가 됐다고 하지만 뭔가 새로운 그 다시 땅을 파내고 뭔가를 한다면 저는 다시 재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춘천이나 의정부나 원주나 이런 여러 사례들에서 어, 다시 또 기름이 유출되고 냄새가 나고 이런 사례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런 것처럼 여기도 충분히 저는 위험 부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지 정화에 많게는 수백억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착공 이후에 사업이 중단되는 사례도 많습니다. 어, 나중에 비용을 누가 부담할지를 놓고 기관들 사이에 이견도 많기 때문에 사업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을지 의문인 상황입니다. 어, 이같이 공공기관을 유치하는 시군들이 입지가 그다지 좋지 못한 곳을 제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시장상권진흥원이 들어갈 예정인 양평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시장상권진흥원은 예식장 건물로 들어가려다가 갑자기 신축 중인 농협 건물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이제 터파기를 시작해서 당초 계획한 칠월 입주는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바로 옆에 철골 구조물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농기계 수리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골목 상권을 살리는 업무를 하는 시장상권진흥원이 논밭 한가운데 농기계 수리센터와 함께 들어서는 것이 적절하냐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곳도 양평 시내로 나가는 버스가 있긴 한데 배차 간격이 네 시간이어서 사실상 대중교통으로는 찾아가기 힘든 곳입니다.
네, 일단 위치가 다들 좋지 못한 것 같은데요.
예, 예.
보통 공공기관이 들어서면 주변 지역의 상권이 활성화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는데 너무 외진 곳으로 가면 이조차도 쉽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공공기관이 들어서는 곳은 대체로 지역 상권이 살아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요. 이조차도 입지를 제대로 선정하지 않으면 효과를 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어, 대표적인 사례가 경기도 섬유종합지원센터입니다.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양주시 산북동에 들어선 경기도 섬유종합지원센터입니다. 건설비에만 사백구십억 원, 천삼백억 원 정도의 경제 효과를 낼 것이라는 기대를 안고 출발했지만 지금은 시설 운영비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섬유업체들이 입주하지 않자 이런저런 공공기관들을 입주시키고 있지만 그조차도 역부족입니다.
입주가 이제 다 돼.
있다. 뭐 그렇지는 않았다고 들었고요. 일 층이랑 지하 일 층 같은 경우는 입주해 있는 기관이 없어요. 여기가 그냥 공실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지역 상권도 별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섬유종합지원센터가 운영을 시작한 지 칠 년이 지났지만 주변에는 아직 이렇다 할 식당가조차 없습니다. 최근에는 공공기관 직원들을 보고 문을 열었던 편의점 등 가게들이 버티지 못하고 줄줄이 폐업하기도 했습니다.
식당도 저기 직원들이 밥 먹으러 별로 나오는 게 없어. 그리고 뭐 커피 같은 것도 저기서 안에 카페 같은 거 해서 간단하게 팔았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 자체적으로 폐업했더만. 그러니까 서울 좋은 빛 좋은 개살구지야.
공공기관만 들어오면 무엇인가 될 것이라는 생각에 별다른 검토 없이 입지를 선정했다가 혈세만 낭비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외진 곳에 그렇게 기관을 설치해 놓는다고 하고 하면은 과연 이 기관이 들어와 가지고 지역사회에 무엇을 기여할 수 있는가를 따졌을 때는 좀 의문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공기관들이 그런 지역에 갔을 때 그 지역 주민들한테도 납득이 가-, 돼야 됩니다. 우리 동네에 왜 이 기관이 왔지라고 했을 때 이 기관의 특성상 이 지역에서 이러이러한 활동을 함으로써 이 지역에 아주 조-, 좋은 파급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쪽에 왔습니다라고 하는 게 설명되지 않으면 주민들도 반기지 않을 거예요.
예, 공공기관이 이전을 했을 때 그 지역에서 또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지방세 효과입니다. 어, 중앙정부의 공공기관과는 다르게 이 경기 지역에 있는 공공기관들은 수익을 내는 공공기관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지에이치공사 등 두세 개 정도만 의미가 있고 그 이외에는 상당히 효과가 제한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공공기관 이전이라는 것이 균형 발전의 효과는 별로 없이 소리만 요란한 사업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참 살펴보면 공공기관 이전으로 해고 위기에 있는 직원들도 있고 또 이주 대책도 없어서 희생을 감수해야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보면 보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중앙정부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 이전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혁신도시 사업과 동시에 진행한 바도 있습니다. 어, 경기도는 오월 달까지 공공기관들의 이전지를 모두 확정한다는 계획인데요. 시간에 쫓기듯이 이를 졸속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아, 또 관련 조례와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절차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비판도 있기 때문에 자칫 법정 공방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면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일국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예.